정부가 어제 의료 현장 복귀 여부와 관계없이 모든 전공의에 대해 면허 정지 등 행정처분을 철회한다고 발표하면서 형평성 논란이 제기되고 있는데요. 자, 이에 대해 정부는 의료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하고 있는데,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,
예, 뭐 중증 의료 환자의 진료 공백을 최소화하고 전문의가 이 제때 배출되도록 수련 체계의 연속성을 유지하는 것이 이 공익에 부합한다는 판단에 따라 고심 끝에 내린 정부의 결단입니다.
라며 구월 하반기 전공의 모집은 오는 이십이일부터 시작한다며 전공의들의 복귀를 촉구해서요. 복귀 안 하면 의사 면허를 취소시킨다고 하다니, 걔 이제 와서 철회하다니, 오락가락 행정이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의문입니다.